안녕하세요, 공구로운생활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브랜드는 스웨덴에서 점유율이 무려 50%가 넘는 워크웨어 브랜드입니다. 바로 스니커즈라는 브랜드인데요. 스니커즈란 브랜드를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1975년 스웨덴의 한 전선 기술자에 의해서 설립된 브랜드로 다채로운 기능의 holster 포켓이 있는 워크 팬츠를 필두로 다양하고 품질 좋은 워크웨어로 유럽 기술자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스니커즈는 Like Work라는 컬렉션을 한국에 정식 런칭하였는데요. 그래서 공구로운 생활이 직접 스니커즈 피팅센터로 가서 제품을 직접 보고 입어보고 왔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주실 것들이 이제 라이트 워크 컬렉션이라고 하는데,
그 라이트워크는 여름 컬렉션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파란색으로 다 라벨이 표시가 되어 있는 라인이고, 긴 바지, 반바지, 그리고 이제 상의류하고 레깅스류, 속옷류까지 나오고요. 그럼 반바지를 보실 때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그 holster 포켓이 없는 거, 그리고 holster 포켓을 이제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거. 요것도 보면은 좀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이 포켓이 3D로 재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holster 포켓에 가장 많이 넣으시는 게 못. 근데 못도 두꺼운 거는 괜찮아요. 근데 아주 얇은 못 같은 거 있죠. 그런 거는 항상 이 포켓 안에 얘네가 짱 박혀요. 못이 하나 두 개가 있다는 거를 모르고 이제 세탁기에 돌리게 되면은 세탁기가 망가지죠. 이런 못이 숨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holster 포켓 안쪽으로 보시면은 봉제가 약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아예 숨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지가 않아요. 그 포켓 모양도 이렇게 그 직사각형으로 하면은 또 구석에 뭐가 이제 숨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약간 모양이 약간 요렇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 요 코너에 제일 많이 이게 숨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사용하시다 보면은 계속 이게 숨은 기능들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요 holster 이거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게 너무 워크 팬츠 같다, 그리고 나는 어쨌든 뭐 베스트나 벨트를 차기 때문에 요거까지는 필요가 없다 하시면은 민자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 네.
민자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무것도 없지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또 수납할 수 있는 벨크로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주머니나 이런 거를 벨크로를 여셔서 이제 여기에다가 이런 주머니를 거시고 얘를 다시 잠가서 또 이렇게 수납을 따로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요 민자를 아무래도 더 많이 선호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holster나 아니면은 탈착식으로 이제 구매를 하셔도, 예를 들면은 이제 요게 이제 탈착식이거든요. 지퍼로 이제 주머니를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데, 주머니는 이렇게 쏙 들어가요. 작업하실 때는 이렇게 쓰시고, 작업이 끝나고 이제 어디 저녁 드시러 가거나 외출할 때는 이렇게 또 안으로 쏙 넣으면은 좀 더 일반 바지 같은 좀 핏이 나오죠.
깜쪽 같아지네요.
예.
<laughs>
<laughs> 핏이 슬림 핏이 있고 레귤러 핏이 있으니까 내가 holster 포켓을 어떻게 하고 싶은지, 없는 게 좋은지 있는 게 좋은지, 뭐 탈착식이 좋은지 선택하시고, 그리고 이제 핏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색깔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게 사이즈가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사이즈가 많은데 근데 반바지는 그래도 좀 더 사이즈 고르기가 편하신 게 기장이 따로 안 나와요. 왜냐면 knee pad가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기장이 그냥 다 하나로 나와서 그냥 허리 사이즈만 반바지는 골라주시면 돼요.
긴 바지를 한번 또 보여주세요.
네. 바지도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holster 포켓으로 이제 먼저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색상인데 아무래도 그 스니커즈의 가장 시그니처는 이렇게 베이지 바탕에 블랙으로 트림이 들어가 있는 색깔이 가장 시그니처 라인이에요. 이게 그 말씀드렸던 코듀라 원단이에요. 되게 내구성이 강한데 이렇게 물건을 수납하시는 부분이나 아니면 저희 사실은 바지 끝이 가장 먼저 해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코듀라로 소재를 썼고, 그리고 이렇게 좀 조이실 수도 있도록 이게 가장 좀 iconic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약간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여름에 더 시원하다고 느끼시는 게 다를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약간 이런 소재는 좀 더 이렇게 바스락바스락 내 몸에 감기지 않는 이런 소재를 더 시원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뭐 아니면은 지금 요거는 저희 탈착식 팬츠인데 좀 더 이제 스판이 있는 가벼운 좀 더 그 폴리의 그런 소재의 느낌이죠. 좀 더 이제 광택감이 있고, 요거는 좀 더 바스락, 요거는 좀 더 아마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소재가 느낌이 오실 것 같아요, 영상으로. 그리고 이제 뭐 부자재도 보시면은 지금 이런 하나하나 신경 쓴 부분이 되게 많은데, 이런 버튼도 그냥 일반 제품은 이렇게 안 돌아가는 버튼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 사실은 입을 때 은근 불편해요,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으면.
근데 이 바지 보니까 이 뒤에 이렇게 37.5라고 써져 있는데 이게 뭔지 좀 설명해 주세요.
37.5라는 원단을 특허받은 원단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37.5 라벨도 그 인증 라벨이 붙어 있는데, 37.5는 이제 여름 컬렉션뿐만 아니라 겨울 컬렉션에도 사용되는 원단이에요. 적외선을 감지하는 입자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어가지고 우리 온도가 떨어지거나 올라갔을 때 그 체온을 37.5도 이렇게 유지해주는 기능이에요. 무조건 시원하게 해주겠다 이게 아니라 체온을 일정하게 맞춰주겠다의 여름 원단의 포인트가 좀 더 되어 있어요. <laughs> 또 여기에 knee pad를 넣을 수 있는 포켓이 있어요. 그 스니커즈가 기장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기장이 총 5가지, 6가지가 나오는데 한국에는 기장이 3가지로 출시가 되어 있어요. 뭐 160대, 170대, 그리고 180대 이렇게 고르시면 되는데, 기장이 왜 그렇게 다양하게 나오냐, 그냥 기장을 바지를 길게 만들어서 내 길이에 맞게 자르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기장이 다양하게 나오는 이유는 바로 이 knee pocket이에요. 왜냐면 잘라버리면 무릎의 위치가 다 달라지잖아요.
아,
요 knee pocket을 딱 내 무릎 위치에 맞게 이제 쓰시려면은 꼭 자기 기장에 맞는 그 사이즈를 고르셔가지고 선택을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knee pocket을 여기다가 안 넣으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저희가 생각보다 꿇어 앉을 때가 많잖아요. 무릎 건강을 위해서 꼭 knee pad를 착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이 포켓 밑에 이렇게 열려서 이제 물건 수납하고 쭈그려 앉을 때도 이제 압박 안 되는 거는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었고, 3D 디자인으로 돼서 이렇게 바지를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바지가 많이 부풀어 있죠. 왜냐면 저희 신체는 2D가 아니잖아요. 저희는 3D로 생겨서 3D 세계에서 살기 때문에 바지도 이렇게 납작하지 않고 저희 체형에 좀 맞게끔 신체에 잘 감기게끔 이렇게 3D로 디자인 되어 있고, 이렇게 3D로 만들려면 사실 이런 박음질 처리를 해가지고 좀 이렇게 입체감 있게 약간 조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되게 잘 나온 바지입니다.
이제 바지는 골랐어요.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상의를 좀 추천해 주세요. 그러면은
맨 안쪽부터 들어가면은 저희가 그 베이스 레이어 상의가 있어요. 근데 그건 저희가 출시를 하자마자 다 품절이 됐고, 지금 반팔 일부 수량만 남아있는데 긴팔이 되게 많이 빨리 빠졌어요. 근데 그 베이스는 지금 샘플이 없는데 베이스를 입으시고 그 다음에는 티셔츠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 티셔츠도 이제 보시면은 봉제나 박음선이 되게 튼튼하게 되어 있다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고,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뒤에는 이렇게 스니커즈 로고가 소극적으로 잘 보이지는 않지만, 아, 적극적인가요?
아니, 적극적인데요, 완전?
<laughs> 스니커즈 로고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보시면은 재단을 해줬죠. 아무래도 저희는 좀 일반 옷보다 손을 뻗는 그런 동작을 많이 하시니까 이렇게 좀 옷이 따라오도록 재단이 봉제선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이 티셔츠류 상의류의 가장 큰 특징은 냄새 방지 기능이 있어요. 구입하신 분들이 이제 피드백을 공통적으로 주시는 게 이걸 입었더니 땀 냄새가 덜 난다. 이건 혹시 뭐 좀 더 이제 그 통기성이 잘 돼서 땀 냄새가 안 나는 거냐 뭐 이렇게 하시는데, 사실은 뭐 그게 통기가 더 잘 된다고 해서 냄새가 없어지는 것 같지는 않고 여기에 따로 이제 그런 냄새를 방지하는 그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저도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이렇게 반팔도 나오고 그리고 나시도 나와요. 그래서 암홀도 어깨선이 이렇게 끝나는 약간 그 세기말 <laughs> 패션이 아니고 살짝 어깨선이 내려와서 이렇게 나시예요. 그래서 입으셨을 때 어깨선이 되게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어깨도 좀 더 넓어 보이고, 그리고 이런 암홀 파인 것도 좀 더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서 입으셨을 때 많이 민망하지 않으면서 재단이 핏이 되게 예쁜 탱크탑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뒤에 이렇게 재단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로고도 여기 이렇게 박혀 있고, 이것도 많이 인기 상품이고, 네.
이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것도 핏이 정말 예뻐요. 원단도 정말 시원한 그런 여름 원단이어가지고 정말 더우실 때도 시원하게 착용하실 수 있고, 이런 단추도 그냥 이렇게 열리는 one button 형식으로 되어 있고, 그 안에도 이렇게 메쉬 천으로 돼서 땀 흡수에 되게 좋아요. 뒤에도 라인이 이렇게 한 번 더 되어 있는데, 여기 안에가 아까 그 봤던 그 메쉬 천이 여기에 나오는 거거든요. 이 카키 색깔하고 네이비 색깔 이렇게 두 가지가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대망의 <laughs> 윈드브레이커.
그 권스톤이 그렇게나 외쳐댔던
<laughs> 네, 지금 저희가 3주 동안 피팅 센터를 오픈을 했잖아요. 근데 오신 분들께서 다 구매해 가신 아이템도 사실은 이 windbreaker예요. 근데 한번 입어보시면은 되게 좋아하시고, 이거를 이렇게 열어 입었을 때 요 라인, 요 디자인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손목도 시보리가 잘 되어 있고, 이런 것도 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이것도 반사가 돼요. 그래서 혹시 이제 어두울 때 나의 위치를 <laughs> 이렇게 좀 다 검정색이니까 이게 좀 하이비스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안쪽 포켓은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안쪽 그리고 바깥쪽 두 개를 넣으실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등판은 메쉬 천으로 해서 이게 이제 뒤를 보여주시면은 뒤로 바로 이제 연결이 돼서 바람이 잘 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후드도 좀 이렇게 챙이 나와서 비가 좀 덜 들이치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뒤에도 이제 좀 후드를 고정할 수 있는 게 하나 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아, 그리고 또 저희 레깅스하고 속옷 이제 저희도 좀 많이 테스트를 부탁드려 봤는데, 확실히 더 이제 원단이나 이런 게 확실히 더 편하시다고 해서 지금 요 레깅스도 되게 저희 인기 아이템이에요. 이거는 이제 속옷 안 입고 입으시는 거거든요. 이 긴 레깅스는 여름에는 이거를 입고 그 위에 반바지를 입으시고, 겨울에는 이거를 입고 그 위에 그 워크웨어를 입으시면은 정말 내구성이 되게 뛰어나고 정말 편하고, 이거야말로 사시사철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스니커즈 라이트워크 컬렉션을 봤는데요. 잘 보셨나요? 공구로운 생활이 이 영상을 봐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할인 쿠폰을 쏘겠습니다. 참고로 공구로운 생활에서만 하는 스니커즈 할인 프로모션입니다. 과정은 참 간단합니다. 스니커즈 공식 수입사인 노르딕툴즈의 홈페이지에 가셔서 스니커즈 워크웨어 제품을 장바구니에 담으신 후 구매하실 때 아래에 할인 코드를 넣으면 기존 가격보다 할인하여 스니커즈 워크웨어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 공구로운 생활이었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 대해서 더 좋은 아이디어와 정보가 있다면 아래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다른 시청자분들의 유익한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공생하세요.